우리 엄마 아빠들 여기서 중요한 거 마지막 한 가지가 있어요.
뭐?
중요한 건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루기파파입니다.
여기군요.
빠
네.
이번에는 또 루기파파랑 이루기군이 왜 또 아니 하지 마요.
바바보레 바바.
자, 루기파파랑 이루기군이 아무런 도구 없이 둘이서 몸만 가지고 재미있는 신체놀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과연 이루기군이 아빠가 내는 미션을 멋지게 클리어할 수 있을까요?
네.
한번 도전해볼까요?
네, 네, 선생님.
좋아요. 선생님? 아빠인데요? 먼저 좀 층간소음의 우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소파 위에서 루기랑 할 수 있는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루기는 아빠를 보고 여기 딱 서보세요. 아빠가 안전을 위해서 손은 잡았는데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뛰면 아빠는 다리를 벌릴 테니까 그 사이로 딱 들어서야 돼. 자, 하나 둘 셋, 오! 그렇지. 하나 둘 셋, 오! 하나 둘 셋, 오! 셋! 점프! 점프! 자, 이 상태에서 과연 할 수 있을까요? 하나 둘 셋, 오!
인형 아니야?
하나 둘 셋! 서야 돼, 서야 돼. 하나 둘 셋, 오! 하나 둘 셋, 오! 좋아. 그럼 이번에 정말 엄청 빨리 해도 성공할 수 있겠어?
아니.
도전, 도전. 자, 봐봐.
대장.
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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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우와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너무 잘했어요.
첫 번째 미션 클리어.
클리어. 두 번째 미션을 알려주겠어. 자, 이렇게 손뼉을 칠 거야. 루기는 여기 손뼉을 딱 쳐야 돼. 그래, 아빠가 숫자를 셋을 세는 동안 아빠를 한 바퀴 돌아서 와서 손뼉을 빨리 쳐야 돼. 할 수 있겠어?
응.
셋 세기 전에 와서 도착해서 쳐야 돼.
응.
자, 이렇게 치고 가는 거야. 치고, 치고. 하나, 둘, 셋. 간신히 성공했다. 요만큼도 할 수 있어?
어.
한 바퀴 더, 아, 치고 가야 돼, 치고 가야 돼. 준비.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준비. 시작. 하나, 둘, 둘 반, 셋. 자, 이거 더 높게도 할 수 있어?
어.
자, 아직 치고 가야지, 치고 가야지, 치고 가야지. 준비. 치고 하나, 둘, 둘, 둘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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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더 높게. 이것도 할 수 있어?
어.
이거 치고 가라고, 치고 가라고. 쳐야지 시작이야. 준비. 시작. 하나, 둘, 둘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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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이거는?
나도 이거.
아, 치고 가라고, 치고 가라고. 점프 뛰어야 돼, 점프 뛰어야 돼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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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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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에. 대단하다, 대단해. 엄청 힘들었지? 선생님이랬나? 아빠가 숫자 셋 세기 전에 빨리 돌아와 손뼉 쳤어요?
두 번째 미션도 클리어.
외쳐봐봐. 두 번째 미션도 클리어했는데 우리 엄마 아빠들 여기서 중요한 거 마지막 한 가지가 있어요.
뭐?
중요한 건 여태까지 아빠는 앉아있고 루기만 뛰어다녔다는 거. 아. <laughs> 나는 안 힘들지롱. 루기는 힘들지롱. <laughs> 유튜브 친구들 안녕.
안녕.
빠.